키린이 키린이들 hi! 오늘은 미니언즈 새 판뽑기를 가지고 왔어요. 야, 보면은 새로운 건데 제가 이 판뽑기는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귀엽다, 판게임이. 그래서 먼저 새 판이고요. 상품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그루가 인터넷 상품권, 그 다음에 2등이 루시 중장비 조립, 3등 브레드가 빛거울 필통, 마고, 매직큐브, 그루 엄마, 경찰차 조립, 네파리오, 미니블록, 자일러스, 큐티 인형, 에디스, 매직 요술칼, 멜, 슬라임볼, 클라이브, 큐비 스티커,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 알이네요. 자, 요즘 보면 판게임에 문상이 정말 많은데, 아, 전 너무 좋아요. 그래서 <laughs> 자, 일단 1등은 뽑았으면 좋겠죠. 당연히 이거 뽑았으면 좋겠고, 나머지는 그냥 다 괜찮아요. 전반적으로 골고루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새판 게임인 것만큼 미션이 들어왔어요. 뭐냐면은 구독 모양으로 한번 뽑아주세요. 그래서 구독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바로 뜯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위에서부터 뜯어보겠습니다. 하나. 첫 번째, 아그네스. 아, 미니 개구리알. 자, 꼴등 상품. 자, 두 번째. 새로운 거죠. 네파리오. 미니블록. 야, 좋다. 미니블록. 자, 세 번째. 멜. 슬라임볼. 오케이. 골고루 나온 게 전 되게 좋아요. 자, 네 번째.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자, 다섯 번째. 자일런스. 큐티 인형. 오케이. 이건 제가 저번에 뽑은 그 큐티 인형 맞을 거예요, 아마. 그 되게 귀여웠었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아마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내려가서 에디스. 매직 요술칼. 이건 뭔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탁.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딱. 자일런스 큐티 인형. 그 다음에 여기 기역 모양 됐으니까 한 칸 띄고 여기 할게요. 한 칸을 띄면 여기, 오케이, 여기 맞다. 자, 뜨면 에디스 매직 요술칼. 자, 새로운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딱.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톡. 새로운 거 나왔어요. 아, 브렌트. 여기는 브레드죠. 브레드가 빛거울 필통. 오, 이거 뭐 왠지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필통 모양인데 거울도 되는 기능이 있나봐요. 탁 뜯으면, 오, 오, 클라이브 새로운 거죠. 큐비 스티커.
자, 여기까지 딱 뜯으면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여기 뜯어보겠습니다. 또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탁. <laughs> 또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아, 개구리알 또 파티네. 자, 여기서 문상 나와라. 그루! 나왔다!
오호, 오.
이야, 여기 맨 끝에 여기에 딱, 와, 야, 진짜 야, 진짜 빨리 나왔다.
이번엔 진짜 빨리 나왔다. 이 정도면 진짜 운이 좋은 거야.
와, 그니까요. 지금 운이 너무 좋게 그루 인터넷 상품권 나왔어요. 딱 어떻게 구 모양의 마지막 여기 이게 근데 이게 1등 상품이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다 랜덤이에요. 판 뽑기마다 다 달라요. 근데 저 여기에 났네 이거는. 야, 운이 너무 좋았다. 이거 딱 뽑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제 구 모양이죠. 구 모양인데 지금 나온 상품이, 자, 인터넷 상품권 나왔고, 브레드, 필통 나왔고, 그 다음에 블록, 큐티 인형, 요수칼, 슬라임볼, 큐비 스티커, 개구리가 나왔어요. 안 나온 게 이제 중장비 조립하고 매직큐브, 그 다음 경찰차 조립인데, 요 세 개는 이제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다 나올 것 같은데. 자, 이제 dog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g은 이제 여기서부터 두 줄 띄고 할게요. 잘 보이기 위해서 제가 두 줄 띄고 하겠습니다.
구독?
네, dog. Dog 모양은 이제 여기서부터 할게요. 자, 뜯으면 에디스 매직 요스칼, 그 다음에 또 여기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탁. 자, 새로운 거 나왔죠. 루시. 야, 2등 상품 나왔다. 중장비. 아, 조립. 이게 보면은 같은 이제 블록인데 확실히 달라요. 2등 상품은 커요. 그 다음에 이 미니 블록은 말 그대로 좀 작은 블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기대됩니다. 이거 기대돼요. 얼마나 클지. 자, 아무튼 2등 상품 뽑았고요. 자, 또 뜯읍시다. 자, 클라이브 큐비 스티커. 아, 그리고 보니까 2등 상품이 여기 있었고 1등 상품 여기 있었네. <laughs> 1등 맨 밑에, 2등 상품 맨 위에. <laughs> 자, 그 다음에 한번 멜 슬라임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도 여기 딱 뜯으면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또 딱 뜯으면 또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자, 여기 뜯을게요. 딱 뜯으면 <laughs> 3연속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안 나온 게 뭐지?
안 나온 게 지금 매직큐브 마고하고 그 다음에 그루 엄마 경찰서 조립, 이거 두 개 안 나왔어요 지금. 거의. 근데 아마 나올 것 같아요.
나오.
믿어야 돼요. 클라이브 큐비 스티커, 자일러스 큐티 인형. 아, 좋아 좋아. 저는 인형 뽑아도 좋습니다. 골고루 뽑는 게 좋아요 저는. 아, 또 아그네스 개구리알. 아, 개구리 파티. 자, 이제 도 딱 뜯으면 아그네스 <laughs> 또 개구리알.
또 에디스 매직 요술칼 딱. 아, 그래도 뭔가 새로운 게 나왔으면 좋겠다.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또 안 나오네.
아, 또 안 나오네. 두 개가. 그로마, 아, 아니구나. 멜 슬라임볼. 거의 다 뜯어가요 이제. 자일러스 큐티 인형. 역시 상위 상품이다 보니까 몇 개가 없어서 진짜 안 나오네. 자, 그래도 뭔가 짜잔! 클라이브 큐비 스티커. 그래도 만약에 둘 중에 하나 굳이 나온다면은 저는 경찰차 조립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큐브는 그래도 최근 많이 뽑아서. 자, 이제 이렇게 기억하면은 진짜 딱 나오죠? 글씨가 딱 뜯으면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이제 몇 개 안 남았다. 계속 나온 것만 나와요 지금. 멜 슬라임볼. 좋은 것만 나왔으면 좋겠다. 나왔다! 새로운 거. 그롬마! 야, 나왔네. 경찰차 조립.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마고 매직큐브 하나 남았죠. 이제 이것만 뽑으면 다 뽑는 건데, 과연 요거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거든요. 네 개 중에 과연 딱 아그네스 미니 개구리알, 클라이브 큐비 스티커. <laughs> 아, 그래도 우리 큐브 좋아하는 사람들 위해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두 개 남았네.
네, 아, 두 개 남았어요. 아, 에디스. 아, 뭔가 나올 줄 알았는데 매직 요술칼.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자, 이 많은 것 중에 그래도 딱 뜯으면 여기서 딱 진짜 기적적으로 나와라. 아, 아그네스. 아, 미니 개구리알. 아, 뭔가 조금 아쉽다. 하나 안 나와서. 시청자 미션대로 글씨 딱 보이시죠? 구독. 너무 이쁘게 나왔다. 이건 진짜 깔끔하게 나왔네. 글씨가 깔끔하게 나왔고, 요거를 제가 또 정리해서 한번 상품 교환해 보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나오네.
구독 모양으로 뽑아봤고요. 나온 상품들이에요. 먼저 총 30개 뽑았어요. <laughs> 정확히 30개 뽑았고, 그 중에 아그네스가 50, 15, 16, 17, 17개네요. 민개구리알 17개를 교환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네, 17개요.
이거는 집에 어항에 내놓으라고.
아, 그러니까
엄청 이뻐. 이 커져.
네, 이 개구리 알은 이제 어항에다 두면은 커지면서 이쁘다고 하니까, 이것도 이렇게 17개 받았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브가 5개예요. 둘, 넷, 5개 맞죠?
뭐지?
예, 큐비 스티커.
아, 5개?
네, 5개요. 아, 저 상품은 눈에 너무 익숙하죠? <laughs> 예.
아, 이건 진짜 너무 많이 와.
예, 이거는, 오, 그래도 이거는 좀 괜찮다. 오, 이거는 좀 괜찮네. 그 숫자가 있고. 자, 클라이브도 교환했으니까 없애고, 그 다음에 멜. 멜이 4개예요, 4개. 자, 슬라임볼이요.
뭐, 얘기?
네, 네.
이거
저 상품도 오랜만에 뽑네요. 슬라임볼.
네 개,
오호, 자, 이것도 4개 딱 뽑았고요. 오, 수박맛 귀엽다. 자, 4개 교환했고, 자, 에디스가 5개인데, 에디스가 뭐냐면 매직 요술칼.
다섯 개,
네, 5개.
이거 다섯 개.
요거구나. 자, 일단 이거 하나. 이건 뭐, 종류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하나, 둘, 그리고 밑에 거 3개, 4개, 5개. 자, 이렇게 해서 5개 됐죠? 됐고. 자, 자일러스가 4개예요. 4개. 자, 큐티 인형 4개네요.
팀이?
네.
이거 뭔가? 이거 아니야?
맞아요.
네 개?
네, 4개요. 저번에 하나 뽑았었던 건데, 아, 오, 요번엔 종류, 와, 귀엽다.
아, 귀엽잖아.
저번에 귀엽다는데 이번엔 종류별로 다르네. 색깔이. 야, 왜 이렇게 귀여워.
때를 좀 좋아해.
와, 골고루 일단 사장님이 4개 주셨는데, 이건 나중에 제가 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세히. 야, 씨, 귀엽다. 저번에 한 가지 색깔이었는데, 이번엔 4개, 4가지가 다르네. 그 다음에 뭐지? 자일러스 끝났고, 네파리오. 네파리오가 미니 블록 하나요.
미니 블루?
네. 아, 요거요. 네, 이거 받았고요. 그 다음에 그루 엄마 경찰차 조립이요.
경찰서 소리들이?
네. 경찰차 조립이 뭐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요거구나. <laughs> 맞네요.
맞지? 맞지?
맞아요. 야, 이것도 뭐 이렇게 생겼냐. 요즘 진짜 레고가 다양하게 나왔어요. 신기하게 생겼네. 이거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요. 예.
어떤 말이야?
예, 아무튼 뭐 요걸로 받겠습니다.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그 다음엔, 브레트가 빛걸 필통이에요.
그걸,
예. 뭔가 그냥 필통이 아니라 되게 기능성 있는 필통인 것 같아요. 멋있을 것 같은데. 오, 야, 이거는 우리 또, 거울 자주 보는 학생이 <laughs> 쓰면 좋을 것 같은 필통이다.
뒷골,
자, 요것도 이렇게 받았고요. 그 다음에 루시가 중장비 조립이에요. 이건 엄청 클 것 같은데?
중경비죠.
아닌가? 너무 기대하면 안 되는데. 뭔가 커 보인다. 야, 역시. 와, 야, 우리 또, 와, 진짜 크다. 야, 이거 지금 손을 뻗고 이 정도예요. 지금 우리 또 지나가시죠, 사장님. 사장님 지나가는데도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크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오, 그리고 아까 전에 받은 걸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했을 때 보이죠? 와, 딱 크기 차이가. 와, 좋은 거 뽑았다. 이름은 이제 크레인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크레인 뽑았고, 이제 마지막. 자, 마지막 상품 그루. 야, 인터넷 상품권에서 또 이렇게 다 뽑았습니다. 이걸 또 상품을 정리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상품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또 익숙하죠? 여러분들 말 안 해도요.
<laughs> 큐비 스티커예요. 이거는 진짜 골고루 많이 뽑았는데 그래도 숫자도 있고 영어도 있고 해서 여러가지 몇 개 뽑았네요. 뽑았고, 그 다음에 이거 슬라임볼인데 이것도 몇 개는 중복인 거 뽑았는데, 포도 모양 이거는 처음 받아봤네. 포도알 이거랑 그 다음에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수박. 아, 귀여워. 미니 수박 왜 이렇게 귀엽죠? <laughs> 진짜 귀엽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슬라임볼도 4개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 상품인 이거 꼴등. 자, 개구리알인데 이거를 또 우리 사장님께서 어항에다가 딱 이거를 까서 넣으면은 이게 커진대요. 엄청 커져갖고 색깔이 진짜 이쁘다고 하는데 그럴 것 같아요. 딱 이게 지금 조금해서 엄청 많은데 색깔도 되게 알록달록하니 진짜 많아요. 나중에 뭐 기회 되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요거 요술칼 5개 뽑았는데 이거는 약간 그거 같아요. 그거 얼마 전에 뽑은 그롭 발리송 같죠? 알죠? 그 발리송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거 같아요. 그건 비슷한 거고, 그 다음에 미니블록 1개. 자, 무당벌레네요. <laughs> 귀엽다. 무당벌레 뭐냐. <laughs> 풀밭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또 경찰차. 얘 나는 무슨 뭐 블록도 이렇게 경찰차 모양은 또 처음 보네. 근데 왜 이렇게 퀄리티가 좋냐 이것도. 멋있다. 그 다음에 우리 또 빛거울 세트 필통인데, 야, 이거를 한번 까봐야겠죠? 까야지 어떻게 생긴지 좀 자세히 볼 수 있겠죠? 까볼게요. 자, 한번 까봤고요. 이게 딱 한번 열어보면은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야, 자, 이렇게 보면은 <laughs> 제 얼굴은 자, 안 보여드릴 거예요. 나중에 한번 직접 보거나 나중에 공개해보고요. 자, 거울 기능도 있고, 거울 떨어졌다. 이거 뭐야? <laughs> 이거는 뭐 다시 본드 칠하면 되죠. 네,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빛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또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필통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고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생겼고, 요것도 이렇게 빼면, 자, 예. 아, 본드, 우리 또 사장님께서 본드 칠을 해주신다고 하네요. 자, 보수공사 들어가고, <laughs> 자, 안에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내부는 이렇게 연필을 꽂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위에 올리면 또 이렇게 또 여기다가도 둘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기능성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마음에 너무너무 듭니다. 근데 이 앞에 있는 건 이건 무슨 뭐 기능이 아닌가 봐요. 이거는 그냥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빛거울 세트에 말 그대로, 여기 종이가 어딨지? 아, 종이래. 봉지에 보면 빛거울 세트 필통에 써있어요. 4,000원짜리다. 비싸네. 빛거울 세트 필통을 소개해봤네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사자매. <laughs> 귀여운 우리 또 큐티 인형이에요. 근데 네, 사자매. <laughs> 보면은 저번에 뽑았던 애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복이 아니라 다 다른 애인데 애들 다 똑같은 게 아니라 다 달라요. 얘는 네잎클로버 치마를 입으면서 보라 색깔 입은 큐티 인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무슨 꽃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뭐 튤립인가? 튤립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노란 색깔로 계열을 입은 아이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laughs> 무슨 꽃인지 모르지만 흰 드레스 입은 아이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약간 코스모스 느낌 나죠? 살짝 노란 색깔인데 왕관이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생겼네요. 진짜 이렇게 네 가지를 종류가 다 다르니까 느낌도 다르고 너무너무 좋은 상품 뽑은 것 같아요. 이것도 나중에 랜덤 박스나 이런 거 할 때 한 번에 다 보내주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네, 사자매 <laughs> 뭐 소개해봤고요. 그 다음에 2등 상품이네요. 제가 영상에 중간중간 말했는데 역시 2등 상품 레고는 커요. 와, 야, 크레인이고 상품 정말 좋은 거 뽑았어요. 오, 엄청 크네. 이것도 나중에 제가 뭐 조립할 수 있으면 조립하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대망의 문화상품권 1등을 뽑았습니다. 9회 맨 끝에서 뽑았는데, 오늘 운이 너무너무 좋네요. 역시 우리 또 시청자분이 구독 멘트로 해갖고 그 좋은 기운 때문에 제가 좋은 영향으로 뽑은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구독! 알죠? <laughs> 여러분들? 뭐, 영상에 항상 재밌게 보신 분도 많지만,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이 판게임처럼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문상을 뽑았으니까 여러분들, 자, 이벤트 합니다. 댓글에다가 이메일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때, 당첨자 발표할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여러가지 큐브 빼고는 다 뽑아봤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기뻐.